샬롬, 180일 성경통독 135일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스가랴서 9장부터 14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9장에서 14장은 스가랴서의 후반부로 메시아에 관한 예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9장부터 11장까지는 여호와의 승리의 행진으로 시작하여 시온의 회복과 이스라엘의 흩어진 백성들을 모으기 위한 전쟁 이야기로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메시지는 아직도 많은 유다 사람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오지 않은 역사적 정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그들에게 속히 하나님이 계시는 시온으로 돌아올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스가랴가 전하는 메시아는 평화의 왕으로 오실 무능한 부족함이 많은 메시아처럼 보여집니다. 자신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어 승리할 것입니다. 그런데 스가랴가 전하는 메시아는 평화의 왕으로 오실 무능하게 보여지는 메시아입니다. 원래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는 왕은 멋진 백마를 타고 위풍당당하게 들어옵니다. 그런데 스가랴 9장 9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보면 메시아로 오시는 왕은 백마가 아니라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옵니다. 예수님은 왜 나귀를 타셨을까요? 그것도 나귀 새끼를 타셨습니다. 개선 장군처럼 승리를 이끌고 돌아오는 장군의 말은 아름답고 위엄 있는 모습이어야 합니다. 물론 죄와 사망을 이기신 자가 예수님의 모습이지만 예수님은 샬롬, 평강의 왕이시요 평화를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군마는 전쟁을 상징하고 나귀 새끼는 평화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메시아가 평화의 왕으로 오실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용서와 은혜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오신 것이지요. 하나님은 또한 무력을 무력화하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전쟁의 모든 무기들, 병거와 말과 활을 무력화함으로 평화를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을 베풀 자는 원어로 구원을 받을 자, 즉 수동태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새로운 메시아는 강력한 무력의 메시아가 아니라 무기력한 메시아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 힘도 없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무기력함은 세상의 모든 강한 무력을 무력하게 했습니다. 힘과 권력, 폭력에 의한 무기력함이 아닌 성부 하나님의 뜻에 따른 순종으로서의 무기력함입니다. 스스로 그것을 받아들였다 말할 수 있지요. 칼로 평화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칼을 내려놓음으로써 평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손에 칼을 쥔 순간부터 인간은 하나님이 아니라 칼을 믿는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칼을 쥔 마음은 그 입술과 혀가 이미 칼로 변해 있습니다. 그래서 여차하면 상대를 찌르게 됩니다. 거기서 승리와 쾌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검을 신뢰하게 될 때 십자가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또 오실 메시아는 좋은 목자이십니다. 11장 15절부터 17절까지는 나쁜 목자의 모습을 보임으로 좋은 목자를 강하게 부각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이와는 반대로 좋은 목자가 되심을 감사하면서 이 부분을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12장에서 14장까지는 시온의 최종적 진통과 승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앞 9장부터 11장까지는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미래에 대하여 매우 불확실한 분위기를 조성하며 막을 내렸습니다. 12장부터 14장까지에서는 선지자가 이 마지막 부분에서 이스라엘의 미래에 대하여 구체적인 그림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선지자가 제시하는 그림은 밝기도 하고 어둡기도 합니다. 회개와 용서가 임하는 면에서는 밝습니다. 그러나 메시아가 찔려 죽임을 당하는 면에서는 어두운 그림처럼 보여집니다. 14장 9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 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이 말씀은 주께서 온 세상의 왕이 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회복하실 뿐만이 아니라 직접 통치하실 것을 확신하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시대, 주관하시는 그날을 기대하며 우리도 다시 오실 재림의 그날을 기다리면서 그분의 통치 아래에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 내용을 기억하면서 스가랴 9장부터 14장까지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평안하세요.